예, 팔일오 광복티비입니다. 예, 오늘 우리, 예, 우리 사랑제일교회 저희가 어제 이렇게 와서 제가 방문을 하고 또, 어, 우리 지난, 지지난 목요일, 어, 저기, 일에 있던 용역, 예, 이게 와서 용역들이 사랑교회에 와서 폭력을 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어, 이제 그 막고자 잠깐 우리 이렇게 와서 우리 또 저녁 밤에 또 우리가 불침번도 써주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온 김에 우리 어, 경남의 목사님들 좀 전에 어, 기자회견을 하려고, 기자회견을 하려고 했는데, 어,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여의치 않아서 자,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온 김에, 예, 우리 너알아티비 그 방송 현장 인터뷰하는 것을 제가 뒤에서 실시간으로 무등록으로 제가 영상을 담았습니다. 저는 편집을 안 할 거고 이제 나라에서 그런 목사님들 말씀하신 인터뷰 편집해서, 어, 이렇게 나올 겁니다. 나오면은 또 그 뒤에 제가 이것을 공개를 해서 이렇게 그 또 뭐 편집을 하니까 안 나오신 분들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영상을 공개하려는데 이번에 한 두 주 만에 와보니까 이게 뭐 많이 이렇게 정리가 되어서 깨끗합니다. 교회가 깨끗하고 뭐, 뭐 용역뿐만 아니라 코로나도 제가 볼 때는 뭐 여기는 엄습을 못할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하게 돼 있고, 어, 워낙 그날 밤에 갑작스럽게 용역들이 또 이렇게 닥쳐있는 바람에 교회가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 뭐 다시 뭐 이미 방송을 통해 아시겠지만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보니까 철저하게 지금 뭐, 뭐 이렇게, 어, 그 대비를 해서, 어, 교회 안팎으로 특히 도로변에, 어, 정말 철, 철, 저기 철통 경계를 하고 있는 것을 오늘 봤습니다. 용역 오면 오히려 이제, 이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보니까 여기는 아, 얼, 얼씬도 안 하는 것이 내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 조합장인 장순영이가 지금 뭐 어떤 사주를 받아서 이 교회를 이번에 저기 용역을 동원해서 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못, 교회를 잘못 건드렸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이 대한민국의, 어, 정말 이 한국 교회 보류인 이 사랑제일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 정말, 어, 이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이, 제가 오늘도 보니까 아까 경남 목사님도 오셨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다녀가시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야, 진짜 목사님들이나 우리 전광훈 목사 맞아 국민들도 깨어나지만 우리 목사님들 성도들이 깨어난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 정말 이 정부가 지금 여러 가지 아까도 제가 저도 인터뷰했지만은, 어, 교회를, 교회 폐쇄법을 지금, 어, 어제 통과를 시켰고 공수처법이 조금 전에 통과가 됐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나라를 지금 완전히 법, 불법으로 이렇게 하는 이런 이 정부에 저는 정말 이게 지금 나라가 어떻게 갈지 참 걱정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다 뭐 저희들이 하는 대로 갔기 때문에 결국은, 어, 정말 여기에 정말 피해자는 결국 국민이고 정말 또 그런 법을 만들었던 그 당사자들도 그래요. 그 법을 통해서 뭐 하겠다는 건 나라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하는 일인지는 어, 저들이 생각해, 그 뭐 저들이 뭐 벌써 어둠에 있기 때문에 그런 뭐 생각을 어, 뭐 하, 하겠습니까? 그런 내가 볼 때는 결국 하나님이 역사해야 되고 이 우한 폐렴이나 이, 이 코로나도 결국은 어, 제가 볼 때는 뭐 물론 이 대한민국의 어떤 악한 것들의 역사도 있고 시대적 그런 것도 있지만 보니까 교회의 문제가 맞아요. 그리고 좀 조금 전에 인터뷰했던 우리 목사님, 우리 교회 목회자, 이 한국 교회에 이 복음도 없고 정말 잘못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일단 징계가 아닐까. 어? 징계 가운데서 우리가 이걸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말씀하셨던 우리 하나님의 역, 이 역사 사이클에서 우리가 참 대한민국 칠십 년 동안 우리 이승만 우리 전 대통령 통해서 어 이렇게 이 대한민국이 자유 대한민국으로 또 복음의 이 네 가지 우리 기둥, 우리 한, 우리 뭡니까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 원리, 또 우리 또 한미동맹, 또 이렇게 기독교 입국론 이런 걸 통해서 이 세워져 칠십 년 동안 번영, 번성했는데 이렇게 축복을 받았는데 그러나 그 가운데 뭡니까 이제 어 이렇게 또 이제 범죄하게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안일에 빠지고 번영신앙에 빠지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냐면 때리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신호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신호를 알, 이런 것을 보고 이렇게 회개를 하고 부르짖고 기도해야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 어, 용서에 또 다시 회복의 기회를 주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님 지금도 우리 교회를 두드리고 우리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정신을 차리고 특별히 이 일에 우리 앞장, 일선에서 앞장서신 서고 있는 우리 사랑제일교회 또 우리 오게 계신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지금의 역사는 지금, 지금 이 일들은 많은 뭐 아직 평가를 할 수 없지만 그러나 이것이 이 대한민국을 지킨 하나의 어떤 어, 분명한 사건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와서 정말 뭐 영상을 찍지만 참 마음도 무겁지만 이렇게 어, 오번이 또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이 이제 어, 뭐 언제 공개될지 모르겠지만 보시면 여러분 많이 이렇게 오셔서 또 격려해 주시고 정말 여러분들 뭐 본교회 여러 목사님들 눈치 또 이해 못하는 그런 여러 성도들을 뭐 그런 눈치 볼 게 없습니다. 지금은요. 그럼 나라가 있어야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뭐 여러분들 정말 내 백성아 거기서 나 따로 있으라는 것처럼 이제는 여러분 교회의 어떤 뭐 그런 어떤 정의 이게 아니고 지금 여러분들 어느 편에 서야 될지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 편에 복음 편에 서서 그렇게 여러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 한번 오실 수 있으면 여기가 정말 세계 보루가 저는 여기가 성지 여기 뭐 다른 데 뭐 조합이 잘했으면 교회 옮겨갈 텐데 여기에다가 제가 볼 때는 이 역사적 이 교회를 세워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이 지금 계속 방문하고 다녀가고 있고 이쪽에 보니까 후원도 많이 하시고 여러분들 좀 후원 좀 하십시오. 우리 후원을 좀 많이 좀 하시고 물품 후원 또 헌금도 하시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에게 주신 우리 하나님 우리 기독청 우리 기독청 우리 물질 헌금도 좀 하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속히 이게 좀 우한폐렴도 빨리 없어지고 해서 어, 여기서 우리 또 집회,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말씀 집회 여러분들 좀 이렇게 직접 듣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을 거예요. 저도 뭐 우리 목사님 또 말씀을 또 우리 목회자로서 또 듣고 배우고, 그리고 지금도 그 말씀을 또 우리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제가 어 이렇게 공개도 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도 제가 이걸 보여주면서 전광훈 목사님이 애국하는 게 정치가 아니고 그분이 말씀 속에 이, 이 나라, 이 대한민국이 정말 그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세웠던 그 기둥, 복음의 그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이 대한민국만 아니고 세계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인 이 메시아, 하나님의 그 뜻인 이것을 이루는 복음의 그 사명을 이루는 그 일들을 대한민국에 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어, 또 마음을 다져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현실에 머물지 말고, 교회, 여러분들 목회에만 머물지 말고, 목사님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주신 우리 그 대한민국에 주신 그 복음의 사명을 한번 붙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 현장에 야간에도 우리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이 교회를 지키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용역들, 특별히 우리 용역 이번에 일을 저지른 분들은 정말 이, 어, 이게 협박이 아니고 교회를 건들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또 그 원만한 이 조합, 이 교회하고 이 조합이 어, 원만하게 이렇게 합의를 하고, 그리고 피해 보상도 하고, 또 여러분 여기 또, 어, 여러분 여기 이 보상도 하고, 그렇게 해서 하면은 좋을 일들을 이렇게 한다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사랑제일교회를 위해서 또 옥중에 계신 우리 전광훈 목사님 위해서 좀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여러분들 오셔서, 어, 위문에 또 멀리서 또, 어, 삼십 일 릴레이 기도, 금식 기도회가 있으니까 여러분 기도를 하면서 우리 나라 민족 교회를 위해서 또 사랑제일 옥중에 계신 우리 전광훈 목사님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제가 방송을 좀 마치면서 멘트를 좀 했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우리 특별히 너알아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 어, 좀 많이 이렇게, 어, 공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또 관심을 갖고 이렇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팔일오 광복티비를 통해서 그 영상 미등록 실시간을 통해서 인터뷰 영상 현장에 와서 담아봤고요. 제가 또 이 영상도 곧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